우리는 그동안 욥의 세 친구들이 인과응보론에 입각해서 욥이 지금 이런 고난 당하는 것은 잘못을 했기 때문이다. 분명히 하나님 앞에 숨긴 죄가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보실 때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죄의 결과로 이런 고난이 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의 주장을 계속 들었고, 또 그에 대해서 욥은 아주 시종여일 끝까지 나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이렇게 심각한 그런 고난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한순간에 거두어 가시지 않는지 나는 알 수 없지만 내가 언젠가는 이 단련하는 기간이 끝나면 정금같이 나오는 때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이 무죄함을 분명히 드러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했던 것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 엘리후가 이 모든 변론 과정을 다 듣고 난 이후에 그냥 이대로 끝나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거룩한 그런 의로움이 있어서 그가 젊지만 조금 당돌해 보일런지 몰라도 이 사실은 분명히 밝혀야 되겠다 하는 그런 하나님의 영의 이끄심을 통해서 그들에게 얘기를 하게 되었노라고 하면서 욥이 의롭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을 맺는 것을 아주 심각하게 꾸중했던 것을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한편으로는 또 욥을 칭찬하고 두둔하는 입장에 서는 것은 이 세 친구들을 꾸중하는 것과 같은데, 그 내용은 바로 오늘 우리가 지금 살펴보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는 무조건 옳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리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그것은 분명히 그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고 난 이후에 성숙해진 사람으로서 이것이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분명히 확신하지 않으면 우리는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라고 얘기할 수 없고, 어떤 상황에서도 이 가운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진리를 붙들고 씨름하며 영적으로 이겨내는 그 사람은 그 고통의 과정을 지나면서 굉장한 영적인 성숙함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재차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옳음과 그에 대한 확신을 분명히 하기까지 이 세 단계를 거쳐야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는 우리에게 경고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전 성경에는 교훈하신다, 훈계하신다 하는 그런 표현으로 번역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서 항상 교훈하시고 경고하시고 훈계하시는 그 목적은 오늘 본문에도 분명히 나와 있듯이 죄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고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신다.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끊임없는 관심과 주권적인 간섭하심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첫 번째로 생각해야 할 것이고, 두 번째는 징계받는 자들을 위한 중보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대속물을 얻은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그 사람을 용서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그 심각한 상황에서 구원하시겠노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천천사 가운데 하나라도 그 사람을 위하여 중보하는 천사가 있다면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라고 생각하고 용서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여기 담겨져 있는 것을 통해서 희미하게나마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에 대한 예시가 여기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옳은 것을 회복하시고 성숙한 신앙을 갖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거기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고난을 통해서 징계받음을 통해서 혹은 책망을 통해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붙들고 이 고난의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하겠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은 욥의 고백처럼 성숙하기 위한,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한 하나의 연단이다, 하나의 훈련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의 이해가 있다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을 당할 때, 생각지 않았던 그런 고난을 당할 때, 아니면 그렇게 당하기 싫었던 그런 심각한 고난들이 내 앞에 무수하게 펼쳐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붙들고 싸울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오히려 그 싸움을 통해서 내가 성숙한다고 생각하며 그 의의 싸움을 하는 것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오히려 세상이 나에게 주는 고난이라면 세상아 나에게 달려와라, 나는 끄떡없다 하는 그런 자세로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오늘 분명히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내 안에서 이루어내기까지 분명히 하나님의 그 경고가 있고 하나님의 그 훈계하심이 있을 때 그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기의 꾀를 빨리 버려야 합니다. 아, 이 고난에서 내가 이겨내기 위해서 인간적인 꾀를 쓰면서 무언가 무마시키려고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그 섭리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태도를 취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경고하시는 것은 우리의 교만을 막기 위함인 줄 알고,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마음을 품었거나 교만한 생각을 하거나 교만하게 행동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자기를 돌아봐야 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성숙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중보자를 세워서 우리를 대속해 주신 이 기가 막힌 섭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의의 조건이 하나님 앞에 없습니다. 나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죄에서 온전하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중보가 없다면, 성령의 중보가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중보가 없다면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의 이 섭리에서 온전하심을 얻을 수 없고 하나님이 기대하는 그런 성숙함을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을 우리는 힘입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늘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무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이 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이렇게 우리 인생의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 앞에 씨름해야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피를 흘려 주셨기 때문에 그 피공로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오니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또 한 번 받아주시고 또 한 번 받아주시고 하염없이 받아주옵소서 하는 이런 당당한 고백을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고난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목적을 우리는 분명하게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의로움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로움을 회복시켜가면서 부단한 영적인 싸움을 시키는 것은 그 싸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인격이 성숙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런 징계와 책망을 통해서라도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의롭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성숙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깨닫는 사람이라면 고통 중에 오히려 기뻐할 수 있고, 이 고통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친구보다 욥의 신앙이 더 월등했던 것은 바로 그가 고통 중에, 그 심각한 고통 중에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붙들고 그렇게 항변하며 혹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으며 혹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연약한 모습일지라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이 고통을 통해 그가 성숙해 가는 과정에 있었기 때문이고, 거기서 대속이 되시는 하나님의 그 중보자를 그가 가슴에 품을 수 있었던 것이고, 이 고난이 끝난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분명한 확신까지 가질 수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나에게도 분명히 있다고 하는 이 사실 우리는 놓치지 말고, 상황에 지지 말고, 지금 괴로움과 이해 못할 그런 고난이 나를 엄습해오고 나를 짓누르고 있을 때 욥이 붙잡았던 이 하나님의 섭리를 붙들고 우리도 성숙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